요즘 결혼 적령기 나이가 많이 늘어났잖아요. 근데 엄마가 언제 결혼할래? 빨리 결혼해 안정적이게 되지 이러면서 자꾸 하는 말들이 조금씩 스트레스가 되고 있어요. 엄마한테 스트레스 된다고 말해도 엄마는 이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면서 타박줘요. 우리 엄마는 21살 때 시집 갔거든요. 엄마께서 일찍 가셔가지고 뭔가 내 딸도 일찍 가서 좀 뭔가 가정적으로 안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옛날의 사고방식 갖고 계신 것 같아요. 상당히 옛날 사고방식인 게 지금 유정님 나이가 24살이라고 들었는데 보통 24살이면은 아직 대학교 졸업을 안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사회 초년생 아니면 취준생이란 말이에요. 근데 너무 빠른데? <laughs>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어요? 지금 요거프레소에서 정규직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고요. 엄마의 그런 소리 듣는 순간이 좀 힘들고요. 지금 정규직이면 이미 취업을 하고 아주 일을 잘하고 있는 건데 제 생각에는 이제 어느 정도 보증금과 돈이 좀 저축이 되는 대로 분리해서 사는 게 서로를 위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유정님한테도 어머님한테도. 왜냐면은 지금 유정님의 상태는 꼭 그런 잔소리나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도 엄마가 한마디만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는 느낌이거든요. 맞아요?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독립, 사회적 독립, 정서적 독립, 가정에서의 독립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독립이라는 게 집을 나오는 것 자체도 독립이지만 어머님의 품 안에서 정서적인 독립도 어떻게 보면 독립이거든요. 결혼을 한다고 해서 부모님이 내 자식을 떠나보내고 아예 평생 안 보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때 정말 이제 진정한 내 안에 독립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일단은 결혼 전에 이제 내 자식이 독립해서 좀 혼자 살아보고 사회성을 기르는 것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그런 과정이 이제 슬슬 필요한 것 같아요, 서로한테. 어머님 본인은 너무 이른, 요새는 30대 초반에 결혼을 하는 것도 그렇게 늦는다고 생각 안 하고 빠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되게 많을 거예요. 근데 21살에 시집을 갔다는 거는 요즘 느낌으로 치면 거의 너무 빨리 간 거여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막 뭔가 빨리 시집을 가서 빨리 내 집 마련도 하고 빨리 막 자식도 순풍순풍 낳고 그러길 바라시는 것 같아요. 여잔 요리를 잘해야 남자한테 사랑받는다는 소리를 요즘 좀 못하면 엄청 뭐라 그러고 너는 아빠 닮아서 왜 이렇게 기억을 못하는 소리도 하고 이게 뭔가 잔소리가 아니라 약간 구속과 집착으로 느껴지는 그런 단계에 왔나 봐요. 힘들고 속상했겠다. 굳이 반박을 해보자면 남자가 요리 잘하면 더 좋잖아. 그 여자가 요리를 잘해야 돼? 그냥 요리 더 잘하는 사람 거 먹는 게 더 좋잖아. 서로한테 좋지 않아요? 내가 엄청 열심히 막 땀 흘리면서 요리했는데 맛없으면 그게 덜 받지. 난 맛없는 음식 먹는 게 덜 받는데. <laughs> 기억을 못하는 거는 그냥 내가 기억을 못하게 태어난 걸 수도 있고 요즘 힘들어서 기억이 잘 안 나는 걸 수도 있고 <laughs> 그냥 어머님은 하나하나 다 간섭하고 싶고 빨리 더 약간 발전했으면 좋겠고 그런 느낌이 있으신가 봐요. 제 생각에는. 그리고 제가 독립을 해봤잖아요. 독립을 꽤 오래전부터 했는데 독립을 하고 가족끼리는 멀어질수록 가까워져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독립해본 사람들은 다 저 같은 말 할 거예요. 자주 안 볼수록 애틋해지고 자주 안 볼수록 생각나고 그런 게 있어요. 그냥 독립을 해보면 알거든요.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유정님 어머님 같은 분은 혹시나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독립하고 막 비밀번호를 알려달라던가 그때 알려주지 말고 굳이 절대 굳이도 아니고 그냥 알려주지 마세요. 비밀번호 알려주지 말고 한 번 정도는 방문하실 수도 있겠죠? 근데 그렇게 길들이지 마세요. 뭐 니네 집에 가겠다 이러면 아, 나 지금 일하고 있다. 피곤하다. 자야 된다. 뭐 이런 식으로. 후추 2번 뿌리라는 거 한 번밖에 안 뿌렸다고 제 목도 막 세리세요? 그게 뭔 말이야? 목을 세리는 게 뭐죠? 때린다고요? 약간 이렇게 탁 치나? 두 번 뿌리라고 했지 빡! 이렇게? 그건 안 좋은 건데 손찌검 같은 건 되게 안 좋은 건데. 500만 원만, 500만 원 딱 모으고 한 1, 200만 더 모아가지고 생활비로 집을 나오는 건 어때요? 1000만 원이면 더 좋은데 왜냐면 고시원 같은 경우는 너무 삶의 질이 떨어지고 최대한 빨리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어머님도 독립성이 어느 정도 필요하신 것 같고 유정님이 평생 엄마랑 살 거 아니면 뭐 비혼주의자라든지 평생 엄마랑 살 게 아니고 결혼 생각이 있고 그런 분이면 언젠간 떠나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 스트레스를 상당히 생판 모르는 저한테도 고민 상담을 할 정도로 말한다는 거는 스트레스를 상당히 많이 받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쨌든 문제성이 있고 이거는 유정님 친구나 저 같은 삼자 혹은 뭐 의사한테 가더라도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거지 삶을 바꿀 수 있는 건 본인의 의지의 차이란 말이에요. 본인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유정님의 삶이 바뀔 건데 맞아요. 탈모까지 생기실 정도면은 급성 스트레스를 받은 거거든요. 저도 그게 경험해봐서 너무 잘 알아요. 그게 너무 내가 왜 이렇게까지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야 되지? 내가 이 일이 진짜 이 정도로 내가 스트레스 받을 일인가? 내가 왜 이런 고통을 겪어야 되지? 이런 생각을 들게 한단 말이에요. 그런 급성 탈모까지 온다는 거는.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거는 유정님 자신밖에 없어요. 제가 아까는 고시원은 좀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돈 좀만 더 모아서 나가시라고 했지만 이 정도로 힘들면은 차라리 5평 안 되는 고시원이 오히려 탈출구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그 어머님이랑 둘이 살기 때문에 유정님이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은 계속 지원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이잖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대출이란 거 그런 게 있거든요. 알아보시고 어느 정도까지가 내가 할 수 있는 한계인지 생각보다 방법은 있거든요. 안 찾아봐서 그래요. 저한테까지 이렇게 심경을 토로할 정도면은 너무 큰 스트레스라는 거니까 꼭 방법을 찾아보셔야 이 힘듦에서 조금 나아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